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삼 장 삼 절로 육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삼 장 삼 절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봉독할 때 다 함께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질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세례 요한의 이야기입니다. 세례 요한의 사역이 예수님의 사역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에 대하여 말씀하는 내용입니다. 이 세례 요한의 이야기는 마태, 마가, 누가 복음뿐만 아니라 요한복음에 이르기까지 매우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즉, 네 복음서가 모두 공히 다루고 있는 이야기라 할 수 있겠습니다. 한마디로 성경에 나타나고 있는 세례 요한의 모습은 예수님의 사역을 준비하는 자로, 그리고 예수님의 그 길을 닦는 자로, 여는 자로 그렇게 묘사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의 본문은 세례 요한의 사역이 그냥 단순하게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구약에 나오는 말씀의 예언의 성취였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을 인용하면서 누가복음 본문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한은 요단강 주변 온 지역을 찾아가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 세례를 선포하였다. 그것은 이사야의 예언서에 적혀 있는 대로였다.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가 있다. 너희는 주님의 길을 예비하고 그 길을 곧게 하여라. 누가복음을 비롯하여서 또 모든 복음서가 전하는 내용은 동일합니다. 광야에 나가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베풀었던 이 요한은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광야에 외치는 소리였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누가복음은 세례 요한의 탄생의 과정을 어느 복음서보다도 더 자세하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 그 세례 요한의 잉태가 천사들을 통하여 전해졌는지, 또 어떻게 잉태되게 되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태어나게 되었는지를 자세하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세례 요한의 비중을 아주 중요하게 다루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왜 성경은 예수님의 이야기, 특별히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와 관련하여서 세례 요한의 이야기를 이토록 비중 있게 다루고 있을까 하는 질문이 생겨날 수 있겠습니다. 학자들은 이, 이것에 대하여 여러 가지 학설들을 내놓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 당시에 유대 지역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너무나도 큰 영향을 미치는 선지자의 역할을 하였기 때문에, 그래서 세례 요한과의 연계성을 인정하지 않고서는 예수님께서 사역하는 것이 정당화될 수 없었을 것이다, 인정받을 수 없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주장을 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또 어떠한 이는 예수의 운동이 세례 요한의 운동으로부터 촉발되었기 때문이다 라고 그렇게 이해하고 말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또 어떤 이는 심지어 예수가 세례 요한의 제자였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추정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물론 이러한 이야기들은 모두 학자로서 그들이 학문적으로 그저 추측하는 이야기에 불과합니다. 성경은 분명히 그러한 이야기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주장들은 성경이 우리에게 전하는 바가 분명 아닙니다. 성경은 세례 요한은 철저히 예수님의 사역을 위한 준비자로, 길을 여는 사람으로 그렇게 묘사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과 예수님은 아주 큰 차별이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인간을 상징하고 또 인간을 대표하고 선지자의 한 사람이지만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하나님 자신이셨습니다. 차원이 다른 존재였다라는 사실을 성경은 누누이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종종 대강절, 대림절 본문으로 읽고 있는, 교독문으로 읽고 있는 본문 말씀이 있지요. 이사야 본문 중에 또 이런 본문이 있습니다. 나아가거라, 성 바깥으로 나아가거라. 백성이 돌아올 길을 만들어라. 큰 길을 닦고 돌들을 없애어라. 문민족이 보도록 깃발을 올려라. 이 세례 요한에 대한, 주님의 오심을 준비하는 사람에 대한 예언이 이사야서에는 여러 곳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단 한 번만 등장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곳에서 세례 요한과 같은 사람의 존재 등장에 대한 예언이 이어졌습니다. 세례 요한은 그와 같은 예언의 말씀을 힘입고 나온 예언의 성취였습니다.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자로서, 그리고 백성들이 돌아올 길을 예비하는 자로서, 돌들을 없애고 그리고 큰 길을 닦는 사람으로서, 그런 존재로서 예언되었고 그 존재로서 태어났고 그 길을 갔던 사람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읽어가면서, 그리고 세례 요한과 관련된 이야기를 읽어가면서 한 가지 질문이 떠오르곤 합니다. 아마 여러분도 비슷한 질문을 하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왜 성경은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 길을 예비하라고, 그리고 길을 닦으라고, 돌들을 없애라고, 평탄케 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을까 하는 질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실 때에 평탄해지고 돌들이 사라지고 모든 것들이 다 그런 그대로 다 그대로 작동할 수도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왜 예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구원, 구원의 사역을 하시기 전에 꼭 세례 요한과 같은 준비하는 길을 닦는 사람들이 필요했을까라고 하는 질문이 또 한 질문이 됩니다. 구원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직접 구원 사역을 행하셨다면 예수님에게 어떤 부족함이 있었을까 하는 질문이 떠오르기도 합니다. 과연 세례 요한이 없었다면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구원의 사역을 잘 감당해 내실 수 없었을까, 실패했을까라고 하는 질문이기도 합니다. 사실 세례 요한이 한 것이라고는 요단강에서 물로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푼 것뿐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에게 물로 세례를 베푼 것뿐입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이것이 과연 예수님의 구원 사역에 반드시 필요한 일이었는가라는 질문이 떠오르죠. 그것이 없었다면 예수님의 사역은 불가능했을까? 길을 닦지 않았다면 예수님은 일할 수 없었는가 하는 질문이 떠오릅니다. 그분의 능력은 한이 없으시고 그리고 모자람이 없으신데 왜 하나님은 세례 요한과 같은 사람을 필요로 하셨고 먼저 사용하시고자 하셨는가? 그리고 그것도 그냥 우발적으로 하신 것이 아니라 예언하시고 작정하시고 준비하셔서 그와 같은 일을 하셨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성경에는 이와 비슷한 질문을 야기하는 여러 이야기들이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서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는 이야기가 그러합니다. 예수님께서 나사로가 죽었다는 이야기를 들으시고 베다니 지역으로 돌아오셨을 때 이미 나사로는 죽은 지 나흘이나 되어 있었고 그리고 이미 무덤에 매장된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의 무덤 앞으로 가셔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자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라고 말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말씀을 읽으면서 앞서 말씀드린 내용과 비슷한 질문이 떠오릅니다. 예수님은 지금 죽은 지 나흘이나 된 나사로를, 지금 냄새나는, 썩어 냄새나는 나사로를 살리실 순간에 있습니다. 그만큼 놀라운 능력을 보여주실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꼭 돌을 옮겨 놓아야만 했겠는가 라고 하는 질문이 생겨납니다. 능력이 많으신 주님께서는 얼마든지 돌도 치우실 수 있지 않았을까요? 말씀 하나만으로도 돌들이 굴러가게 하실 수 있지 않았을까요? 그냥 나사로야 나오라 라는 말씀 하나만으로 돌의 문이 열리고 나사로가 그냥 나올 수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는 주변의 사람들에게 돌을 옮겨 놓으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사람을 살리실 수 있는 능력은 있지만 돌을 옮기실 수 있는 능력은 없었을까요? 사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을 당시에 예수님의 무덤을 가로막고 있었던 돌문이 스스로 열려졌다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증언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을 때 돌문이 활짝 열렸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얼마든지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는 주변의 사람들에게 돌을 옮겨 놓으라 라고 말씀을 하셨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나사로를 향하여서 돌이 옮겨진 다음에 돌문을 연 후에 나사로를 살려내셨습니다. 우리는 이 대목에서 주의 길을 예비하라 라고 하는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 어느 정도 중요한 관점을 한 가지 얻을 수가 있습니다. 세례 요한의 경우도 그렇고, 그리고 나사로의 무덤 주위에 있었던 사람의 경우도 그렇고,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것은 꼭 그들이 있어야만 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반드시 그 일이 있어야만 예수께서 능력을 발휘하실 수 있었던 것은 아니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가나의 혼인잔치에 가셔서 첫 번째 이적을 보여주셨을 때도 비슷한 질문이 생겨납니다. 예수님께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실 때 종들에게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라고 명령을 하시죠. 그리고 그 물로 포도주를 만들어 내셨습니다. 생각해 봅니다. 예수님께서는 물이 없으면 포도주로 만드실 수 없었을까요? 예수님께서 물로 반드시 포도주를 만들어야만 했을까요? 만약에 하인들이 물을 항아리에 담지 않았더라면 예수님께서는 포도주를 만들어내실 수 없었을까?
아마 예수님께서는 그러지 않고서도 충분히 포도주를 만들어 내셨을 겁니다. 물을 담아내지 않았다면 다른 것으로 포도주를 만드셨을 수도 있겠고요. 또 물이 담겨 있지 않았다면 그저 포도주로, 그저 다른 어떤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무로부터도 포도주를 만들어내실 수 있었겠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아니하셨고 하인들에게 물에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우라고 그렇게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일이 있은 후에 주님께서는 그 물로 포도주를 만들어 내셨습니다. 이 성경은 이 결말을, 이 이야기의 결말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 구 절입니다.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한마디로 말하면 하인들은 예수님의 기적 사건에 참여한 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돌을 스스로 치울 수 있는 분이시지만 돌을 도리어 옮겨 놓으라고 사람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포도주를 무에서도 창조하실 수 있는 분이시지만 하인들에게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고 명령하십니다. 세례 요한도 그러합니다. 세례 요한이 없이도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실 수 있었을 것이고 예수님은 이 땅에서 그의 사역을 차질 없이 진행하실 수 있었을 것입니다만은 주님께서는 세례 요한을 사용하시기를 원하셨습니다. 그것도 예정하셔서 그 일을 하도록 하셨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사실 우리는 지금 대림절을 보냅니다. 대림절을 보낼 때마다 우리는 이 이사야서의 말씀을 읽고 또 마음에 묵상을 하곤 합니다. 예수님께서 아기 예수로 오실 때 그 길을 예비하였던 세례 요한의 길을 되돌아보면서 이제 이사야의 말씀을, 이사야서가 말하는 이 말씀을 우리를 향한 말씀으로, 나를 향한 말씀으로 다시 변환하여 이 말씀을 바꾼 합니다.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케 하라. 이제 우리는 이 말씀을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그 길을 예비하라는 주님의 말씀으로, 나를 향한 말씀으로 다시 해석하고 받습니다. 이것이 바로 대림절에 우리가 이 말씀을 해석하는 틀입니다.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께서 시작하신 하나님의 나라는 이제 마침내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에 완성될 것입니다. 이제 주님께서 오실 것이다. 그 나라를 완성하시기 위하여 다시 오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성경은 우리들에게 이제 그 길을 예비하라고, 광야의 길을 예비하라고, 돌을 치우라고, 대로를 펴라고, 그리고 길을 평평하게 하라고 명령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 말씀을 대림절에 우리가 읽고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물론 역시 주님은 우리가 그 돌들을 제거하지 않아도 스스로 제거하실 능력이 있으십니다. 우리가 길을 제대로 닦지 않는다고 예수님께서 오실 시간이 지연되거나 또는 취소되는 것도 아닙니다. 길을 평탄하게 하고 길을 닦지 않아도 그러나 주님은 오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주님께서는 그 명령을 주십니다. 왜 그러합니까? 여기에는 우리가 깊이 생각하고 깨달아야 할 인생의 교훈, 그리고 신앙생활에 매우 중요한 원리가 담겨 있습니다. 주의 길을 평탄케 하라, 돌을 옮겨 놓으라고 명령하시는 이 주님의 말씀 속에는 첫 번째 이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스스로 할 수 있는 작은 일까지 모두 다 해주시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인간이 해야 할 일이 있고, 그리고 하나님은 인간이 해야 할 일을 인간이 하는 모습을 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긴다라고 하는 것은 때로는 아주 큰 믿음 같습니다. 모든 것을 맡긴다라고 하는 말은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라는 말은 결코 아닙니다. 자칫하면 우리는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긴다라는 말로 게으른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은 진정한 하나님을 높이는 일이 아닙니다. 도리어 하나님에 대한 불경에 해당되는 죄이기도 합니다. 공부를 전혀 하지 않고 다음날 있을 시험지의 답안지를 환상으로 보여달라고 기도한다면 그 기도는 주님께서 절대로 들어주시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방식으로 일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는 때때로 아무것도 하지 않는 태도를 신앙인다운 태도로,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것조차도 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마치 멋진 신앙의 모습으로 미화하는 경, 미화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신앙이 어쩌면 감상주의라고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좋은 믿음 같지만 그러나 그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때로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라는 핑계를 대면서 의료 행위를 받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치료를 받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만 믿는다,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겠다라고 그렇게 주장할 수 있겠지만, 우리는 그러한 주장이 광신적 주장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의술을 이미 주셨고, 우리가 알 수 있는 최선의 방식을 알려주셨고 깨닫게 해주셨고 알아가게 해주셨습니다. 할 수 있는 데까지 최선을 다해야죠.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일입니다. 그 일이 바로 길을 평탄케 하는 일이고 돌을 제거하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하나님께 기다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손을 벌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믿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린아이가 태어납니다. 꼬, 꼬마아이가 태어나서 아무것도 못합니다. 움직이지도 못하고 제대로 먹지도 못합니다. 그저 어머니의 젖을 먹고 또 우유를 먹고 자라나죠. 입을 벌렸다가 그리고 입을 닫았다가 하는 것이 전부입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점점 자라면서 어떻게 됩니까? 손도 쓰게 되고 발도 쓰게 되고 걸어가게 되고 스스로 먹을 수도 있고 마실 수도 있지요. 그런데 만약 어떤 아이가 태어났는데 그냥 태어난 상태에서 기지도 아니하고 걸으려고도 하지 아니하고 그리고 손으로 잡아서 먹으려고도 하지 않고 어린아이 때 태어난 것과 똑같은 모습으로 입만 벌렸다가 입을 닫았다고만 한다면, 그렇게 한 살이 되고 두 살이 되고 세 살이 된다면 어머니는 어떤 마음이 들겠습니까? 그 어머니가 생각하기에 그 아이는 어떤 모습이겠습니까? 그 아이가 나는 믿음이 좋아, 어머니에 대한 믿음이 좋아, 그리고는 나는 그 믿음 가지고 살겠다 라고 생각하고 말하면서 입만 벌리고 있다면 이것은 어머니에 대한 불경이지요. 근심거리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도 그러하십니다. 또 어떤 경우는 끝까지 부모에게 도움을 받지 않으려고 하는 아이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것 역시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또 다른 근심거리일 것입니다. 어린아이가 만약에 끝까지 부모의 도움을 거절하고 도움을 받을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혼자 하겠다고 하면서 그렇게 고집을 부린다면 그것은 부모에 대한 신뢰가 없음을 표현하는 것이고 부모에 대한 저항감이 강한 것을 보여줄 뿐입니다. 거부감이 표현될 뿐이라는 말씀입니다. 도움을 거절하는 것도 불신앙이요, 도움만 바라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도 불신앙이라는 말씀입니다.
돌을 옮겨 놓으라 라고 하는 이 주님의 명령, 길을 평탄케 하라고 하는 이 주님의 명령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오게 하기 위하여 너희는 최선을 다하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원하며 너희는 최선을 다해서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하나님의 초청이기도 합니다. 둘째로 이 주님의 명령은 하나님께서 인간과 동역하기를 원하신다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은 연약한 인간인 우리를 선택하셔서 우리와 더불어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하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모세가 없었다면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해방시킬 수 없었을까요? 하나님께서 무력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반드시 모세가 필요했을까요? 그래서 모세가 없었으면 이스라엘의 출애굽도 불가능했을까요? 그렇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루터가 없었다면 종교개혁이 불가능했을까요? 루터 칼빈을 사용하지 않았더라면 이 땅의 종교개혁은 없었을까요? 선교사나 혹은 목사나 이런 분들이 없었다면 복음 전파가 불가능해서 주님 홀로 하시기가 어려워서 힘이 모자라서 그들을 불러서 사용하신 것일까요? 그것이 아니죠. 고귀한 인류를 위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일에 부족한 우리를 동참시키시기 위한 하나님의 배려요 축복의 초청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구원의 기쁨, 그리고 그 영광을 우리에게 나누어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돌을 옮겨 놓으라, 물을 채워라, 그리고 길을 평탄케 하라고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이 이제 마무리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오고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대망하며 기다리는 대림절 두 번째 주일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오실 메시아, 오실 주님, 심판주로 오실 그 주님을 기다리며 이제 그 길을 예비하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사막에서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케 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큰 길을 닦고 그리고 돌들을 옮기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오 년을 바라보면서 저는 여러분의 목회자로서 소망교회 모든 성도님들에게 한 가지 초청을 드리고자 합니다. 주님의 사역에, 돌을 옮기는 사역에 여러분 함께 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주의 길을 예비하라. 그리고 돌을 옮겨라, 옮겨 놓으라. 이 일은 작은 곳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찬양대석을 채우고 보다 큰 소리로 주님을 찬양하는 일이 돌을 옮겨 놓는 일입니다. 여러분, 호산대 찬양, 호산나 찬양대 여전히 자리가 있습니다. 비집고 들어갈 곳이 있습니다. 여러분, 들어가셔서 함께 찬양하는 일이 돌을 옮겨 놓으라는 주님의 명령에 응하는 것입니다. 이미 일천여 명의 교사들이 교회 학교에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마는 여전히 교사는 필요하고 그리고 부족합니다. 어린 영혼 한 영혼을 살리는 일이 돌을 옮겨 놓는 일입니다. 남선교회, 여전도회 사역을 감당하는 일, 돌을 옮겨 놓는 일입니다. 권사로 예배를 돕고 슬픔을 당한 사람들을 위로하는 일, 주님의 일입니다. 집사로서 경조, 사랑 나눔, 사회봉사, 차량봉사, 음악, 찬양, 예배봉사, 재정봉사, 의료봉사, 새가족봉사, 재직교육, 장학, 국내, 해외, 군, 경찰, 교정, 문화, 북방, 선교, 이 모든 일들이 하나하나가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길이고 그리고 터를 닦는 길이고 돌을 옮겨 놓는 일입니다. 한 지구의 교구장으로 섬기고 구역장으로 섬기고 권찰로 섬기는 일이 또한 길을 여는 일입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그 자리로 나오실 것을 목회자로서, 목사로서 권면드립니다. 이것이 바로 돌을 옮겨 놓는 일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신앙인의 몫이며 그럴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역에 기쁨에 동참하는 동역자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돌을 옮겨 놓으라. 무덤 앞에서, 나사로가 죽어 있는 그 무덤 앞에서 돌을 옮겨 놓았던 어느 한 사람들, 어느 몇 사람들, 그 사람들은 그저 단지 돌을 옮겨 놓았을 뿐인데 그들이 목격하고 보았던 그 사건은 죽었던 사람이 살아나는 놀라운 경험이요 역사였습니다. 아마도 돌을 옮겨 놓을 때 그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했겠죠. 이 돌을 옮겨 놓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 돌을 옮겨 놓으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약간의 기대한, 약간의 어떤 생각들, 이런 것들이 있었겠죠. 그런데 나사로가 살아나는 놀라운 경험을 그들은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일에 동역자가 됩니다. 물을 채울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인들이 물을 채우면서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포도주가 동이 났는데 물을 채워서 어떤, 어떻게 한단 말인가? 이것이 나의 일이 무슨 도움이 된단 말인가? 이것이 나에게, 이것이 어떤 이 문제를 해결하는데 어떤 큰 도움이 된단 말인가? 그런데 하나님의 역사는 놀랍게 드러났고 그리고 포도주가 되는 그 경험을 합니다.
주님의 사역에 동참하는 사람들, 그리고 돌을 옮기는 경험을 하는 사람들, 그리고 또 길을 평탄케 하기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은 주님의 역사를 경험합니다. 주님의 기적을 경험합니다. 누워 있어서는 경험할 수 없는 경험입니다. 앉아 있어서는 경험할 수 없는 경험이기도 합니다. 종종 어떤 분들은 겸손이라는 그 덕목을 내가 일을 하지 않고 뒤로 빠지는 것을 겸손으로 그렇게 오해를 합니다. 그저 하지 않고 물러나 있는 것을 겸손이라고 착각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겸손이 아닙니다. 도리어 그것은 게으름입니다. 책임 회피입니다. 낮은 자세로 최선을 다해 일하는 것이 진정한 겸손입니다. 요즘 우리나라의 정치가 참으로 어려운 상황입니다. 돌을 옮겨 놓으라는 주님의 이 명령은 이 나라 대한민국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나라로 만들라는 명령도 함께 들어있다라고 저는 굳게 믿습니다. 나라를 위하여 겸손히 일할 일꾼들이 필요합니다. 나라가 어려움에 처한 것은 정말 일해야 할 사람들이 그 일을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나라를 위한 일에도 게으르지 말아야겠습니다. 교회를 위한 일에도 게으르지 말아야겠습니다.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돌을 옮겨 놓으라. 대로를 평탄케 하라. 주의 길을 예비하라. 이 대림절에 우리 모두가 새로운 마음으로 주님의 이 말씀에 예라고, yes라고 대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의 길을 예비하라시며 부족한 우리를 부르시고 청하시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찬양합니다. 게으르지 않게 하시고 물러서지 않게 하시고 세례 요한처럼 모세처럼 주님의 일에 동역자 되어 세상을 밝히고 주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주님의 귀한 제자들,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